비 오는 날 둘리와 엄마는 산책을 나왔어요. 엄마도 운동을 하고 둘리는 바깥 공기를 마셔요. 귀여운 둘리, 엄마와 산책하니 좋으니? 엄마 운동하는데 같이 나와서 이곳저곳을 바라봐요. 와, 풀내음. 와, 나무 냄새. 와, 흙냄새. 아이, 좋아. 엄마 품에 안긴 둘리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엄마가 나 안고 다닌다. 가방 집에 넣어서 안고 다닌다. 둘리는 아주 편안하고 행복해요. 우리 산책 볼까? 와, 푸르름 숲속. 숲속 마을은 정말 숲속에 들어앉아 있는 기분이에요. 햇볕이 쨍쨍 나는 날도 숲속을 걸으면 하나도 덥지가 않아요. 삼복더위 8월에도 이곳을 12시에 걸어 다녀도 덥지 않답니다. 그래서 둘리는 엄마와 함께 늘 이곳을 걸어 다녔어요. 엄마와 산책하는 시간을 늘 기다리며 하루를 지낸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좀 아쉬워요. 엄마 품에서 안겨 있어야 되거든요. 엄마, 나는 엄마 품이 좋지만 달리기 하는 것도 좋아요. 그래, 엄마는 네 마음.